우리 당과 혁명 발전에서 전환적 국면이 열리고 있는 중대한 역사적 시기에 소집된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는 회의에 참가한 전체 동지들이 높은 정치적 열의 속에 성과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전원회의에서는 현정세와 혁명 발전의 요구에 맞게 경제건설과 핵무력 건설을 병진시켜 나갈 때 대한 주요한 문제를 토의 결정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최고인민회의 심의에 제출할 간부 문제와 당중앙 지도기관 성원들을 일부 소환 보선할 때 대한 문제를 토의하였습니다. 이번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는 위대한 김일성 동지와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핵강국 건설 업적을 옹호고수하고 빛내이며 사회주의 강성국가 건설을 앞당겨 실현하는 데에서 새로운 역사적 리정표로 됩니다. 나는 오늘 회의에서 상정된 의제들에 대한 토의가 원만히 잘 되었다고 생각하면서 경제건설과 핵무력 건설을 병진시킬 때 대한 당의 전략적 노선을 철저히 관철하는 데서 나서는 몇 가지 주요한 문제들에 대하여 강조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경제건설과 핵무력 건설의 병진 노선을 내놓은 당의 의도를 똑바로 알아야 합니다. 우리 당이 제시한 병진 노선은 급변하는 정세에 대처하기 위한 일시적인 대응책이 아니라 우리 혁명의 최고 리익으로부터 항구적으로 틀어지고 나가야 할 전략적 노선이며 우리 인민이 핵강국의 덕을 입으며 사회주의 부귀영화를 마음껏 누리게 하기 위한 가장 정당한 노선입니다. 제국주의자들과 그 주정 세력들이 무분별한 핵위협과 침략 책동에 맞서 우리의 자의적인 핵보유를 영구화하고 그에 토대하여 경제강국 건설에서 결정적 승리를 이룩해 나가자는 데 병진 노선을 제시한 우리 당의 의도가 있습니다. 모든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은 당이 제시한 병진 노선의 정당성을 굳게 믿고 승리의 신심 드높이 그 관철을 위한 투쟁에 한결같이 떨쳐 나서야 하겠습니다.
모든 역량을 총집중하여 경제강국 건설에서 결정적 전환을 이룩하여야 합니다. 지금 적들은 우리의 위성과 핵도 두려워하지만 우리나라에서 경제강국 건설의 동음이 세차게 울리고 인민들의 생활 수준이 높아져 그들의 심장 속에서 노동당 만세 소리가 높이 울려나온 것을 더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당당한 핵보유국이 된 오늘 우리에게는 강위력한 전쟁 억제력에 기초하여 경제건설과 인민생활 향상을 위한 투쟁에 자금과 노력을 총집중할 수 있는 유리한 조건이 마련되었습니다. 경제강국 건설을 위한 투쟁에서 우리는 대원수님들께서 마련하여 주신 자립경제의 토대를 최대한 효과적으로 이용하여 생산을 높은 수준에서 정상화하며 인민들의 물질 문화적 수요를 원만히 충족시키기 위한 데 모든 사업을 지향시켜 나가야 합니다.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은 애로와 난관이 가로놓일수록 필승의 신념과 비상한 각오를 더욱 굳게 가지고 대담한 공격전, 전인민적인 결사전을 벌여 인민경제 모든 부분에서 기적과 혁신의 불길을 세차게 일으켜 나가야 합니다. 핵무력을 중추로 하는 자위적 국방력을 끊임없이 강화해 나가는 것은 우리 민족의 자주권과 생존권을 지키며 나라의 강성번영을 위한 확고한 담보입니다. 제국주의자들이 핵공갈과 침략 위협이 계속되는 한 우리는 세대가 바뀌고 정세가 어떻게 변하든 절대로 핵을 약화시킬 수 없으며 주체적인 원자력 공업을 끊임없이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전체 인민군 장병들과 인민들은 우리의 핵 위력이 강화될수록 자만도취하지 말고 정치 사상적으로 더욱 튼튼히 준비하며 판가리 싸움이 그날이 오면 군민 대단결로 반미 대결전에서 최후의 승리를 이루가야 합니다. 당 조직들의 기능과 역할을 높여 당원들과 근로자들을 당의 병진 노선 관철회로 힘있게 불러일으켜야 하겠습니다. 이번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 기본 정신은 단호히 맞받아 나가는 공격전으로 반미 대결전과 사회주의 강성국가 건설에서 최후의 승리를 이루가자는 것입니다. 당 조직들은 병진 노선 관철에 당 사업의 화력을 집중하며 당원들과 근로자들에게 전원회의 기본 정신을 깊이 심어주어 천만 국민이 한사람같이 떨쳐나 반미 대결전도 경제강국 건설도 우리의 힘으로 보란듯이 해나가도록 하여야 합니다. 당 조직들은 모든 당원들을 당 정책의 견결한 옹호자로 당의 노선과 정책 관철에 한몸을 내대는 열혈투사들로 억세게 준비시켜야 합니다. 정세가 아무리 엄혹하고 시련이 앞을 가로막는다 해도 당의 두리에 천겹 만겹으로 굳게 뭉친 군대와 인민이 일심단결이 있고 가장 정당한 당의 병진 노선이 있는 한 우리는 그 무엇도 두렵지 않으며 점령 못할 여세가 없습니다.
세계는 우리가 어떻게 제국주의자들과 그 추종 세력들이 반공화국 압살 책동을 짚으시고 이 땅 위에 사회주의 강성국가를 일도 세우는가를 똑똑히 보게 될 것입니다. 당중앙위원회는 전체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이 당의 병진 노선을 높이 받들고 그 관철을 위하여 힘차게 투쟁함으로써 선군 조선의 존엄과 기상을 다시 한번 온 세상에 떨치리라는 것을 굳게 믿습니다.